자, Gespräch 보겠습니다. Wir machen am Freitagabend Party. 우리가 금요일 저녁에 파티를 열어 그랬죠? Party machen. Wir machen am Freitagabend Party. 음, kannst du kommen? 올 수 있겠어? Kannst du kommen? 너 올 수 있니? Zeit habe ich schon. 시간은 있어. 아까는 우리가 da habe ich Zeit 그랬죠? 그때 시간이 있어. 예, 여기는 Zeit habe ich schon. 시간은 이미 있어. 그렇게 표현했어요. Aber da kenne ich niemand außer dir, außer euch. 그런데 내가 da 거기에서 kennt niemand, kennen niemand 아무도 모르잖니. Außer euch 너희들 이외에는 그런 뜻이 되죠. Außer 삼격 뭐뭐 이외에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너 이외에 außer dir 너희들 이외에 außer euch. 그렇죠? Niemand jemand의 부정이죠. 누군가가 jemand 아무도 뭐뭐하지 않다 niemand. 예, 그래서 kenne ich niemand außer euch. 너희들 외에는 아무도 모르잖아. Ja, da kannst du neue Leute kennenlernen. 거기에서 내가 그 새로운 사람들을 알게 될 수 있지. Kennenlernen, 모르던 걸 알게 되는 거죠. 사람을 알게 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장소를 알게 될 수도 있고 그런 뜻이라 그랬죠. 그래서 거기서 네가 새로운 사람들을 알게 될 수 있어. Alle sind sehr nett. 모두가 다 그 친절한 사람들이야. Alle sind sehr nett. 모두 다 아주 괜찮아. 친절해. Nett. 오케이. Wohin soll ich gehen? 나 어디로 갈까? Soll 물어보면 상대방의 그 의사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디로 가면 돼? 내가 어디로 오라는 거야? 그렇게 물었죠. Zu uns. 우리 집으로 오면 돼. 우리 집에 와. Wir wollen, 아, wir wohnen in der Mürkestraße fünf. 우리는 Mürkestraße 오 번지에 살고 있어. Wie komme ich zu euch? 어떻게 가는데? Wie komme ich zu euch? 너희들에게 어떻게 가면 되는데? Du fährst einfach mit dem Bus Nummer fünf. 그냥 오 번 버스를 타. 그렇게 얘기했죠. Einfach 간단하게 버스 오 번 버스를 타. 그리고 an die Haltestelle Mürkestraße steigst aus. 그리고 Haltestelle 정거장이죠. 버스 정류장. 그래서 Mürkestraße라는 정류장에서 내려. Aussteigen. 분리동사. 그래서 an der Haltestelle Mürkestraße steigst du aus. 내리면 돼. Da gibt es eine Bäckerei. 자, 거기에 빵집이 하나 있고 wir wohnen daneben. 우리가 그 옆에 살고 있어. Daneben, 그 옆에. Du kannst sicher unser Haus leicht finden. 분명 우리 집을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야. Leicht, 쉬운 이란 뜻이죠. 가벼운, 쉬운. 우리 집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야. Hier ist unsere Adresse. 여기 우리 주소 있어. Alles klar. 그래. 명확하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알겠어. Wenn ich eure Wohnung nicht finden kann, rufe ich dich an. 내가 너희 집 못 찾으면 전화할게 그랬어요.
Wenn ich 너희들의 집을 nicht finden kann. 내가 너희들의 집을 찾을 수 없으면. Nicht의 위치 지난번에 말씀드린 적 있었어요. 사격 목적어 있을 때는 그 뒤에 nicht가 와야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wenn ich 집을 nicht finden kann이지 nicht 집 finden kann 이렇게 쓰면 그 집만 부정하게 된다 그랬죠. 그래서 문장을 전체 부정할 때는 그 목적어 뒤에. 그래서 eure Wohnung nicht finden kann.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너희들의 소유대명사, 너희들의, 너희들이요. 소유대명사는 euer죠. 너희들, 너희들의. 근데 euer 뒤에 엄이 붙을 때는 어떻게 돼요? Eure Mutter, 너희들의 어머니 이렇게 쓰지 않고 여기 생략해서 쓰죠. Eure Mutter, 너희들의 어머니. 그렇죠? 그래서 보통 이제 그 독일어는 A, L, L 이렇게 끝나면 모음이 연결될 때 하나가 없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여기 euer에서 앞에 e가 생략되는 거예요. 그래서 euer, eurer, euren 이런 식으로 생략이 돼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너희들의 집, 그러면 이제 여성이니까 eure Wohnung. 그래서 내가 너희 집을 못 찾으면 그러면 전화 걸게. Anrufen 분리동사죠. 또 wenn 뭐뭐 하면 부문장이 앞에 오면 주문장은 도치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ich rufe dich an. 내가 너에게 전화할게. 여기다 집어넣으면 도치해서 rufe ich dich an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 이제 십구 과에서는 그렇게 초대하는 말들, 또 초대해줘서 고맙다는 말들, 또 어떻게 이제 찾아가면 되는지, 또 뭐 선물 가져왔어 이런 표현들 얘기했죠. 그래서 음, 좀 고마운 사람들이 있을 때 식사에 초대하면서 그냥 밥 먹으러 갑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가 당신을 초대하겠습니다. Ich lade Sie ein. Ich lade Sie zum Essen ein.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 집에 오실 수 있겠습니까? Können Sie 언제 언제 zu mir kommen? 제 집으로 오실 수 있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그 초대의 말들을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